달리기 천천히 오래 달리기 비에스 빠르게 짧게 달리기. 달리기는 건강에 매우 유익한 운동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달리기 방법은 개인의 체력, 취향, 목표에 따라 다양하게 나뉩니다. 주로 두 가지 방식인 천천히 오래 달리기와 빠르게 짧게 달리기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중 어느 것이 건강에 더 도움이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천천히 오래 달리기. 천천히 오래 달리기는 주로 지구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은 심혈관 지구력과 근지구력으로 나뉘며 심혈관 지구력은 심장과 폐가 산소를 얼마나 잘 공급하는지를 측정합니다. 반면 근지구력은 근육이 반복적으로 수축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장점. 짧은 회복 시간, 꾸준히 운동을 이어갈 수 있어 초보자에게 적합합니다. 부상 위험 감소, 천천히 달리면 부상의 위험이 낮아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단점. 시간 소요, 많은 시간을 요구하며 바쁜 일정 속에서 지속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부상 위험, 장시간 달리면 염좌, 무릎 손상, 족저근막염 등의 부상 위험이 있습니다. 근육량 감소, 근육을 키우는 효과가 적어 근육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빠르게 짧게 달리기. 빠르게 짧게 달리기는 효율적인 운동 방법으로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키고 근력을 향상시킵니다. 이 방법은 무산소 운동으로 체내 포도당을 사용해 폐와 심장을 더 효율적으로 작동하게 합니다. 장점. 효율적인 칼로리 소모, 짧은 시간에 많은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 근육 강화, 속근 섬유를 사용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단점. 긴 회복 시간, 빠르게 달린 후 회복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부상 위험 증가, 특히 초보자는 근육에 무리를 줄 수 있어 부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결론. 두 가지 달리기 방법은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초보자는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운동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적의 건강을 위해서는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달리기를 통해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해보세요.